우리 함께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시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우리 함께 찬송가 361장, 찬송가 361장 기도하는 이 시간 주께 무릎 꿇고 찬송가 361장 우리 함께 찬송하도록 하겠습니다. 찬송가 361장입니다. 기도하는 이 시간 주께 무릎 꿇고 우리 구세주 앞에 다 나아가네. 믿음으로 나가면 주가 보살피사 크신 은혜를 주네. 거기 기쁨 있네. 기도 시간에 복을 주시네. 고난 내 마음 속에 기쁨 충만하네. 기도하는 이 시간 주가 곁에 오사 인자하신 얼굴로 귀 기울이네. 우리 마음 비우고 주를 의지하며 크신 은혜를 주네. 거기 기쁨 있네. 기도 시간에 복을 주시네. 고난 내 마음 속에 기쁨 충만하네. 기도하는 이 시간 주께 엎드려서 은밀하게 구할 때 곧 응답받네. 잘못된 것 아뢰며 측은히 여기사 크신 은혜를 주네. 거기 기쁨 있네. 기도 시간에 복을 주시네. 고난 내 마음 속에 기쁨 충만하네. 기도하는 이 시간 주를 의지하고 크신 은혜 구하면 꼭 받으리라. 의지하는 마음에 근심 사라지고 크신 은혜를 주네. 기쁨 있네. 기도 시간에 복을 주시네. 고난 내 마음 속에 기쁨 충만하네. 아멘. 오늘 함께 말씀 살필 말씀은 데살로니가전서 5장 17절의 말씀입니다. 우리 5장 17절의 말씀 우리 함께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시작. 쉬지 말고 기도하라. 다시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쉬지 말고 기도하라. 우리가 너무나 자주 들었던 말이 아닌가 싶어요. 쉬지 말고 기도해라. 쉬지 말고 기도해라. 이 말이 도대체 어떤 의미의 말씀일까? 우리가 함께 나누려고 합니다. 쉬지 말고 기도해라 라는 말이 깨어있는 모든 시간 동안에 우리가 기도해야 된다라는 말로 쉽게 이제 이해하게 됩니다. 기도는 하나님과의 대화이니까 우리가 생각으로든 혹은 입술로든 이렇게 하나님과의 소통이 끊어져서는 안 된다, 그런 의미로 받아들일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 직장에서 업무를 하는데 뭐 다른 생각을 하면서 업무를 볼 수가 있습니까? 막 뭔가 계산을 하는데 딴 생각하면서 계산할 수 있습니까? 그럴 수 없습니다. 거기에 집중해야 합니다. 그러면 쉬지 말고 기도해라 이 말이 업무 외 시간, 뭐 일을 할 때 아니고 그 외 시간에 기도해라 이런 의미의 말일까? 그럼 이제 업무가 끝나고 집에 오면 어떻게 합니까? 쉬어야 합니다. 집에 와서 쉬어야 하죠. 또 각자가 해야 될 일이 있고 또 하고 싶은 일이 있습니다. 쉬고 싶은 사람은 쉬고 또 자신이 해야 될 일들을 해야 하는 것이죠. 그럼 그런 시간에도 기도해야 한다는 말인가? 기도하는 것을 뭐라 하는 것은 아닙니다. 하지만 우리가 여기에서 이 구절에서 말하는 쉬지 말고 기도해라 라는 명확한 의미, 정확한 의미를 우리가 알자라는 것이죠. 그래서 쉬지 말고 기도해라 라는 이 구절에 제가 헬라어 원문을 좀 살펴보았습니다. 그러니까 이 쉬지 말고 기도해라 라는 이 원문에는 두 단어만 적혀 있습니다. 두 단어. 그러니까 쉬지 말고의 한 단어, 기도해라 한 단어, 이렇게 두 단어로만 쓰여져 있습니다. 첫 번째 단어가 쉬지 말고라고 우리가 번역해 놓은 이 단어인데 이 단어 좀 어려워요. 아디알레입토스라는, 한번 따라해 보시겠어요? 아디알레입토스. 여러분 지금 헬라어를 배우고 있습니다. 아디알레입토스. 이 단어가 신약 성경에 4번 사용되어져요. 4번이 나와요. 바울이 기도에 대해서 가르치거나 이야기할 때에 이 아디알레입토스라는 말을 사용합니다. 이것은 두 단어가 좀 길잖아요. 아디알레입토스라는 단어 좀 긴데 두 단어를 붙여놓은 단어가 이 단어입니다. 그러니까 이거를 조금 쪼개보면 그래요. 디아라는 어디 어디까지라는 단어와 또 밑바닥이라는 뜻을 이야기하는 비토스라는 이 두 단어가 합쳐졌어요. 그래서 원문에서 이야기하는 아디알레입토스라는 단어는 한마디로 밑바닥까지라는 의미의 단어예요. 그러니까 쉬지 말고라는 말은 밑바닥까지 이르도록 멈추지 않는다라는 의미가 이 앞에 쉬지 말고라고 번역되어져 있는 이 단어였다라는 것입니다. 이런 밑바닥이라는 것은 자신이 견디기 힘든 상황, 너무나 힘들어서 어쩔 수가 없는 그러한 처지에 놓였을 때, 그때뿐만 아니라 또 우리가 생각하기에 이해가 되지 않아요. 왜 이러한 상황이 되었는지 자신이 도저히 납득할 수 없을 만큼의 극심한 상황에 이르렀을 때에 바로 이 밑바닥이라는 단어를 사용합니다. 뭐 그렇잖아요. 이제 더 이상 내려갈 길이 없을 때, 더 이상 내려갈 길이 그냥 저 밑바닥에 그냥 놓인 상황인 것이죠. 더 이상 추락할 것도 없어요. 완전히 바닥을 쳤어요. 이 상황에 이르렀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쉬지 말고 기도해라, 이 말은 우리가 이 극한 상황이 되어도 기도해라라는 말의 의미입니다. 이런 상황이 되어도. 그러니까 쉬지 말고라는 말은 그저 만사를 제쳐놓고 계속해서 오랫동안 기도하라라는 어떤 시간적 의미의 말이 아니라 견디기 힘든 극한 상황일지라도 기도해라. 우리가 도저히 어떻게 뭘 할 수가 없을 때일지라도 기도해라 라는 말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기뻐할 수가 없고 용서할 수가 없고 좌절이나 절망이나 낙심에 빠져서 소망이 보이지 않는 상황일지라도 기도하라, 기도를 멈추지 말라라는 말인 것입니다. 여러분, 쉬지 말라는 말이 이제 좀 이해가 되십니까? 그런데 여기서 더 중요한 부분이 그 다음에 있어요. 기도하라 하는 부분이죠. 기도하라는 말이 뭐 기도하라는 말이지 이것이 뭐 더 중요하고 안 중요하고 어디 있습니까 생각할 텐데, 이 기도하라라는 것에서도 영적인 의미가 담겨 있더라는 것입니다.
기도하라라는 여기에 해당하는 이 헬라 원어의 단어가 저도 발음이 잘 안 돼요. προσεύχεσθε. 저만 힘들 것이 아니라 여러분도 좀 힘들어야 돼요. προσεύχεσθε. 한번 따라해 봅시다. 시작. προσεύχεσθε. 이 단어가 기도하라라는 단어입니다. προσεύχεσθε. 뭐 이거 기억할 필요는 없고요. 성경에 기도하라라는 단어로 사용되어지는 두 단어가 있습니다. 그 중에 한 단어가 이 προσεύχεσθε라는 단어예요. 또 다른 단어가 하나가 더 있는데 δεόμαι라는 단어예요. δεόμαι. δεόμαι라는 뜻은 기도하는 사람이 자기의 필요를 따라서 기도할 때 사용하는 단어가 바로 이 δεόμαι라는 단어였어요. 그런데 오늘 본문에 사용되어져 있는 기도하라 προσεύχεσθε라는 단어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마음으로 하나님의 뜻을 구하는, 하나님의 뜻에 초점을 맞추어서 하는 기도를 나타낼 때에 이 단어를 사용합니다. 이른 새벽에 잠도 덜 깼는데 또 알지도 못하는 헬라어도 해보고 정신이 없을 테지만 이 앞까지의 내용은 우리가 잘 몰라도 이제부터 잘 들으시면 됩니다. 우리가 쉬지 말고 기도하라라는 원문의 뜻을 좀 살폈는데 정리해 보면 이렇습니다. 우리가 살아가면서 참으로 어렵고 힘겨운 순간을 만나게 됩니다. 만나고 싶지 않아도 살다 보니 이런 일 저런 일 숱한 많은 일들을 우리는 겪게 됩니다. 자신의 힘으로 도저히 이 문제들을 해결할 수 없을 것 같은 상황, 그저 한숨만 내쉬어지는 그런 상황일지라도 기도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그럴 때일수록 기도를 잊지 말라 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그럴 때에 그냥 멘붕이라고 말하죠. 정신이 없어서 그냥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상황에 이르게 됩니다. 모든 것을 그냥 놔버리고 싶은 상황, 그 상황에 기도를 잊지 말라 하는 것입니다. 그런 더 놀라운 것은 지금 당장 하나님, 지금 당장 이거 해결해 주셔야 합니다. 하나님, 이것이 없으면 안 됩니다. 하나님 빨리 고쳐주십시오.
이렇게 자신이 원하는 것, 지금 당장 이것 아니면 안 될 것 같다라는 생각에 하나님 이것을 나의 필요를 구하는 기도가 아니었어요. 그러한 상황, 우리의 힘으로는 감당할 수 없는 좌절과 낙심과 괴로움에 처해 있는 그 상황일지라도 하나님 이 상황에서 나를 빨리 건져 주십시오. 이 문제 빨리 해결해 주십시오. 이거 하나님 해결해 주셔야 합니다. 이제 수능이 곧 다가오는데 기도하기를 하나님 이번에는 꼭 수능 합격하게 해주세요. 아마 수험생들은 막 더 긴장될 거예요. 다음 주 목요일인데 이제 일주일도 채 남지 않았잖아요. 시간이 가까우면 가까울수록 우리 수험생들은 막 긴장하고 초조하고 뭐 두려워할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럴 때 뭐 하라고요? 기도하라. 어떻게 기도해라 는 것입니까? 하나님 합격하게 해주십시오가 아니에요. 나의 필요를 구하라는 것이 아닙니다. 여기에서의 기도는 하나님, 전 너무나 힘들어요. 하나님, 제가 어떻게 하기를 원하시나요? 하나님의 뜻을 알려주세요. 이렇게 기도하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뜻, 하나님의 마음을 구하는 기도. 하나님, 당신의 뜻이 무엇입니까? 당신이 제 삶을 통해서 무엇 하기를 원하십니까? 지금 너무나 힘들고 괴롭고 고달픈데 하나님, 제가 왜 이러한 길을 걸어감으로 하나님께서는 저에게 가르치고자 하는 것이 무엇입니까? 제가 이 상황에서 어떻게 하기를 원하십니까? 라는 하나님 중심의 기도, 하나님의 뜻을 구하는 기도를 하라는 것입니다. 이처럼 기도하는 데 있어서 자기 자신 혹은 자기의 삶이 중심이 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중심이 되어지는 기도를 너희는 드려라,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사람이 너무나 힘들면 아무것도 못해요. 기도조차도 나오지 않습니다. 그저 도망치고 싶고 어디론가 숨고 싶어 합니다. 그러나 그 순간에서조차 기도하라 말하고 있는 것이죠. 다윗이 사울을 피해서 동굴 속으로 도망을 합니다. 동굴 속으로 이제 뭐 피할 수 있는 허벌판에 피할 수는 없고, 그러니까 동굴이 보이니까 동굴 속으로 숨었어요. 그런데 그 곳까지 사울이 군대를 이끌고 온 곳입니다. 이 동굴 안에 들어오기만 하면 뭐 어디 도망갈 구멍이 없잖아요. 그냥 그대로 붙잡힐 이 절체절명의 상황에 이르렀어요.
그때에 다윗이 기도했던 기도가 시편 57편의 말씀입니다. 시편 57편을 보면 다윗이 사울을 피하여 동굴에 숨었을 때 이렇게 부제로 나와 있는데 바로 그 순간에 쉬지 말고 기도해라. 다윗이 이 말씀을 기억합니다. 하나님을 찾죠. 시편 57편 6절 7절 말씀에 보면 그들이 내 걸음을 막으려고 그물을 준비하였으니 내 영혼이 억울하도다. 그들이 내 앞에 웅덩이를 팠으나 자기들이 그 중에 빠졌도다. 하나님이여, 내 마음이 확정되었고 내 마음이 확정되었사오니 내가 노래하고 내가 찬송하리이다. 아니, 뭐 어떻게 이런 기도를 할 수 있을까? 이제 사울이 들어오면 이제 자신은 붙잡혀서 죽게 될 운명인데 그 상황에서 다윗이 기도하기를, 하나님, 지금 제 상황이 이렇습니다. 하나님 어떻게 합니까? 그런데 반전이 일어나요. 기도의 반전. 내 마음이 확정되었고 확정되었사오니. 무슨 확정입니까? 다윗이 고백하는 내 마음이 확정되었고 확정되었사오니, 이 말이 무슨 의미입니까? 하나님, 하나님만이 나의 피난처 되십니다. 나의 도움이 되십니다. 내가 이 믿음으로 나는 하나님의 마음, 하나님의 뜻을 구하겠습니다 라는 것이죠. 나는 결코 이 믿음 흔들리지 않을 것입니다 라는 믿음의 고백이 바로 이 고백인 것입니다. 그러니까 다윗이 그런 밑바닥을 치는 상황, 자신에게 있어서 생명의 위협이 느껴질 만한 그러한 상황에서 기도하기를 쉬지 않았다라는 것입니다. 그 기도는 하나님, 여기서 나를 보호하여 주셔야 합니다. 나를 살려주셔야 합니다 라는 애원이 아니었어요. 하나님, 제 마음은 확정되었습니다. 하나님 나의 피난처시고 환난 날의 산성이시고 나의 구원자 되십니다. 설령 내가 이곳에서 붙잡혀 죽는다 할지라도 저는 감사할 것이고 하나님께서 나의 피난처 되셔서 어떻게 하시든 저는 제 마음은 결국 하나님에 대한 변하지 않는 마음, 하나님은 나의 구원자이십니다. 이 마음은 결코 변하지 않을 것입니다 라는 이 고백을 하고 있더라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가 쉬지 말고 기도하라라는 이 말씀을 오늘 다시 한번 되새겨 보았는데 이 말의 의미가 무엇인지를 기억하고 이제 항상 기도하는 것, 항상 기도할 수 있죠. 항상 기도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우리가 정말 기도가 필요할 때, 기도를 잊지 말아야 될 때에는 우리의 삶에 큰 위기가 닥쳤거나 혹은 일어날 힘이 없을 때조차 우리는 기도하라 하는 것이죠. 그 기도할 때에도 얼른 그런 상황에서 벗어나고 싶어서 내가 원하는 상황은 이 상황 아니에요. 빨리 이 상황에서 벗어나 내가 편안하고 기뻐하고 즐거워하는 상황으로 하나님 빨리 바꿔주세요 라는 기도가 아니라, 하나님, 제가 이 상황에서도 하나님을 바라봅니다. 제 믿음은 결단코 변하지 않을 것입니다 라는 이 믿음의 고백, 이 믿음의 고백으로 여러분 신앙생활 하십시오라고 사도 바울이 이 고백을 담아서 쉬지 말고 기도하라라고 데살로니가 성도들에게 교훈하고 있더라는 것입니다. 여러분의 상황 속에서 여러분의 상황이 어쩌든지 분명히 힘들면 더 열심히 기도하게 돼요. 그 기도 분명히 그렇게 해야 합니다. 기도를 잊지 마시기를 바라고, 기도할 때에 내가 원하는 것, 내가 바라는 것, 하나님 그것 기도하기보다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를 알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은혜를 구합니다 라고 기도하기를 바랍니다. 그때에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 가운데 놀랍게 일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그런 믿음의 삶을 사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함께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 새벽에도 우리를 불러주신 것을 감사합니다. 우리가 너무나 자주 들었던 말, 쉬지 말고 기도해라 라는 이 구절의 의미를 다시 한번 이 시간에 되새겨 봅니다. 하나님, 그 진정한 의미들을 우리가 알았으니 우리가 어떤 상황일지라도 기도하는 것을 잊지 않게 하여 주옵소서. 사무엘처럼 내가 기도하는 죄를 쉬는, 기도를 쉬는 죄를 범하지 않겠습니다 라는 고백처럼 하나님, 우리가 하나님 어떤 상황일지라도 기도하는 자 되게 하여 주옵소서. 기도하되 그저 나를 위해서, 내 삶을 위해서, 내 가정을 위해서 하나님 이렇게 해주세요라고 기도하는 것보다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를 구하고 다윗처럼 하나님, 제 마음이 확정되었습니다. 어떤 상황에서도 제 믿음은 흔들리지 않을 것이고 하나님을 사랑하는 우리의 마음은 변함이 없을 것이며 하나님은 우리의 피난처요 환난 날의 산성이 되어 주심을 제가 믿음으로 고백합니다. 라는 이 기도하는 마음, 그 마음이 우리 안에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성숙된 신앙인으로서 기도하는 우리 모든 성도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이 시간 우리 함께 말씀을 생각하면서 아, 그렇구나 하고 깨달아지거나 하나님이 나에게 하시는 말씀이 있다면 그 말씀을 붙잡고 우리가 기도하며 나아가기를 원합니다. 더불어서 우리가 오늘 함께 기도할 것은 설교 중에서도 말씀드렸듯이 우리 수험생들을 위해서 여러분 함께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저들이 이제 인생의 작은 턱을 하나 넘어야 하는 시기입니다. 이 턱을 어떻게 넘어야 될까 기도하는 우리 수험생들 믿음으로 또 이때를 잘 이겨낼 수 있도록 마지막까지 최선을 다하고 또 최선의 눈물로 씨를 뿌리는 자가 기쁨으로 단을 거두듯이 저들 안에 기쁨이 있게 하여 주옵소서. 어떤 결정, 어떤 상황이 나올지라도 이들의 마음이 낙심하거나 혹은 기뻐하거나 이런 것이 아니라 변함이 없는 그 모습으로 서게 하여 주옵소서. 위에서 함께 기도하고 또 우리 교회 환우들을 위해서 여러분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왜 이렇게 암투병하는 사람들이 많은지요? 우리 교회 많은 분들이 암으로 계속 고난을 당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저들이 어떤 상황에서도 믿음 안에서 흔들림이 없게 바르게 서는 자 되게 하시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셨듯이 할 수 있거든이 무슨 말이냐, 믿는 자에게 능치 못함이 없느니라 말씀처럼 놀라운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맛보는 자 되게 하여 주옵소서. 위에서 함께 기도하고 여러분 각자 기도의 제목으로 기도하시다 자유롭게 돌아가시겠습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참 좋으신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합니다. 우리를 도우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